계단. 오늘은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았습니다. 편하고 쉽게 올라갈 수 있지만 오늘은 계단을 걸어가기로 했습니다. 마음이 급할 때 이 계단을 오르고 싶습니다. 바람은 불고 새는 날고 날씨는 맑습니다. 급하게만 간다고 급하게 되어지는 것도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. 이 계단을 걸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여유 있게 돌아보면서 걸을 수 있습니다. 비둘기의 날개치는 모습들이 아, 정말 유체역학적으로 부드럽습니다. 솔방울도 볼 수 있습니다. 마른 나무, 소나무까지도 보고 또 다른 오 층으로 또 올라갑니다. 늘 운동을 했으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늘 조금 올라왔는데도 숨이 찹니다. 그래도 이 계단을 올라보려고 합니다. 인생은 계단과 같은 것 같습니다. 어릴 때는 빨리 무언가가 되고 싶었지만 이제는 참으로 시간이 빠르다는 것을 느낍니다. 오늘 걷는 계단 생각하는 시간입니다.